스레드로 돈을 벌 수 있다던데 근데 아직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많이 고민되시죠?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SNS인 스레드 기초 가이드를 준비했어요. 이 5분짜리 영상만 보시면 스레드 시작하는데 필요한 모든 기초 정보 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. 프로필 설정부터 소개글 작성법, 그리고 리포스트, 인용, 고정 같은 주요 기능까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. 영상 보고 나서 꼭 바로 시작해보세요. 우선 스레드의 좋은 점은 모바일에서도 접속이 가능하지만 PC로도 접속이 가능하다는 건데요. 글 쓰고 댓글 달고 소통하기가 그만큼 편하다는 거예요. 저는 보통 댓글을 소통할 때는 PC를 활용하긴 해요. 댓글이 많이 달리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하나하나 타자치는 게 조금 버겁더라고요. 여러분도 계정이 커지고 소통할 일이 많아지면 그때는 PC 스레드를 활용해보세요. 지금부터는 조금 더 전략적이고 활발한 스레드 활동을 위해서 세팅해두면 좋은 내용들을 소개해볼게요. 첫 번째, 프로필 설정이에요. 맨 윗부분 이름은 닉네임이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고요. 중요한 건 그 아래 부분이에요. 어떤 활동을 하는 사람인지, 무엇에 관심 있는지, 팔로워들에게 어떠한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지를 정리해서 적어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맨 마지막 줄에 링크가 있다면 해당 링크를 방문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어요. 예시 몇 가지를 보여드릴 테니까 작성하실 때 참고해보시면 좋아요. 그리고 글은 장황한 글보다는 100자 이내로 작성해주는 게 좋고요. 앞부분에는 이모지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에요. 그리고 앞에서 말한 대로 링크가 있다면 링크도 추가해서 나에 대해서 더 알아볼 수 있고, 판매하는 상품이나 업장이 있다면 해당 페이지로 연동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정리하자면 효과적인 프로필 글 작성 팁은 50자에서 100자 이내로 간결하게 작성해주시고 이모지를 활용해서 시각적으로 매력을 추가해주세요. 그리고 팔로워가 공감하거나 흥미를 느낄 만한 내용이 포함되면 더 좋습니다. 가능한 한 링크를 활용해서 추가 행동을 유도해주세요. 그 다음은 프로필 사진이에요. 인스타그램과 연동되어 있다면 동일하게 설정해도 좋고요. 별도의 전문성이 있는 이미지로도 변경이 가능해요. 그리고 웬만하면은 AI 이미지보다는 실제 이미지를 활용해주는 게 좋습니다. 신뢰도를 높여주는 방법이니까요. 혹은 로고나 문구 등 나를 더 잘 드러내는 이미지면 좋습니다. 다음은 자기소개 글이에요. 프로필에 적혀있는 세네 줄보다 긴 형식으로 나를 소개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. 쉽게 생각해서 프로필에 적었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써주는 거예요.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들, 관심 있는 것들, 그리고 나를 팔로우했을 때 얻어갈 수 있는 혜택까지 적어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소개글에는 이 스레드를 통해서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도 적어주면은 나를 팔로우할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? 그리고 이 소개글을 작성하고 나면은 상단에 고정을 해두시면 좋습니다. 내 프로필에 들어오자마자 보게 되는 첫 번째 글이니까요.
그리고 현재 상품을 판매하고 있거나 행사를 기획하고 있다면 그때그때 맞춰서 고정글을 수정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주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포스팅 작성이에요. 스레드는 최대 500자까지 쓸 수 있고요. 이미지는 최대 10장까지 업로드가 가능해요. 게시글에 댓글에 모두 링크 첨부가 가능합니다. 어떤 글을 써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주제들이 터지는지에 대해 궁금하다면 기존에 올려주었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그 다음은 주요 기능이에요. 소통 기능 중에는 repost와 인용이 있는데요. 이 repost는 다른 사람의 글을 공유할 수 있고 내 글도 다시 한번 공유가 가능합니다. repost는 딱 한 번만 가능해요. 행사나 이벤트가 있다면 repost를 해서 다시 한번 글을 띄우는 방법이 있고요. 그리고 기존에 반응이 좋았던 글을 다시 한번 끌어올려서 반응을 더 일으키기 위해서 이 repost를 활용하기도 해요. 인용은 나의 생각을 덧붙여서 공유하는 방법이에요. 시리즈물로 글을 쓰거나 추가로 설명할 때 혹은 다른 사람의 게시글을 인용해서 나의 생각을 추가할 때 활용하면 좋아요. 그리고 또 스레드에 올린 글을 인스타그램에도 업로드할 수 있어요. 피드, 스토리 모두 다 가능하고요. 피드 형식, 릴스 형식으로도 모두 가능합니다. 스레드에 올렸던 글을 인스타그램에 공유할 때는 혹시 잘리지 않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고요. 두 개 매체에 같이 노출이 되다 보면 노출량을 더 늘릴 수 있겠죠? One source multi-use를 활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 수정 방법이에요. 스레드 글은 발행 이후에 15분 동안에만 수정이 가능해요. 내가 쓴 게시글 우측 상단에 점 3개를 누르면 수정 버튼이 떠요. 15분이 지난 이후에는 수정이 불가하니까 오타나 가독성이 좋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15분 내에 수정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그리고 중요한 알고리즘 설정 방법이 있는데요. 우리가 초반에 스레드를 접속하게 되면은 알고리즘이 아직 학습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는 알고리즘을 적당하게 맞춰주는 게 좋은데요. 내가 관심 있는 글에는 좋아요를 누르거나 댓글을 달아보세요. 이를 통해서 알고리즘이 내가 선호하는 콘텐츠를 더 잘 파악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반대로 관심이 없는 글이 있다면 우측 상단에 점 3개를 클릭한 후 관심 없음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비슷한 글의 주제는 점점 줄어들게 될 거예요. 초반에 이런 방식으로 알고리즘을 학습해두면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원하는 콘텐츠들이 더 많이 노출될 거예요. 혹시라도 중간에 알고리즘이 망가졌다고 생각되면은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해줘 보세요. 검색을 해서 내가 관심 있는 글들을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반응하면 알고리즘이 빠르게 학습이 됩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기본은 다 아시겠죠? 누구나 처음엔 작게 시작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더 큰 성장을 이뤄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용기 내서 시작해보세요. 글을 써보시고 혹시라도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. 앞으로도 돈이 되는 SNS 정보들 많이 많이 가져와 볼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, 우리.